안녕하십니까. 도시재생 균형발전TV 대한민국 1호 도시재생 큐레이터 최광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읽어드릴 뉴스는 총 4가지 뉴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요. 울주군 언양 도시재생 현장 지원센터에서 진행하는 언양 알프스 토요마켓 참여자를 모집한다라는 소식입니다. 진행되는 일자는 4월 16일, 5월 21일, 6월 18일, 7월 16일, 9월 3일 12시부터 저녁 5시까지 진행이 된다라고 하고요. 마켓은 언양 알프스 플리마켓, 그 다음에 언양 알프스 당근마켓, 언양 알프스 플로킹 이렇게 세 가지 프로그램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언양 알프스 시장 내에서 진행이 된다라고 하고요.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우리 언양 도시재생 상권 활성화 분과 최정애 간사님께 해주시면 된다라고 합니다. 플리마켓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다양한 상인들과 그다음에 여기 지금 셀러라고 금손 셀러라고 보니까 어떤 공예 관련된 분들이 좀 주를 이룰 것 같고요. 여기 당근마켓은 우리가 중고마켓이다 보니까 옛날 때 우리가 진행하는 아나바다 운동 같은 우리가 좀 판매하고 기부도 하고 이런 것들이 진행될 것 같고, 플로킹은 우리가 이제 쓰레기 주우면서 조깅한다는 이런 느낌으로서 운동도 하고 지역도 가꾸는 이런 프로그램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위에 보시면 이제 탄소 중립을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사실 이제 환경과 연관이 돼 있어요. 제가 이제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도 알겠지만 도시재생 사업은 뭐로 연결된다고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그린 뉴딜이다. 왜 그런다? 그거는 궁금하시면 저를 강의 초청하시면 제가 왜 이 도시재생 사업들이 앞으로 지속성 있게 가고 이 환경이라는 그린 뉴딜 사업과 굉장히 연계점이 있고, 그렇다라고 하면 도시재생 사업은 그 큰 분야에 자기의 범주도 가지고 있지만 연계된 다양한 분야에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궁금하시면 어떻게 하면 되죠? 저를 초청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열심히 달려갈게요, 여러분들. 네, 두 번째 소식은요. 제주 서귀포시 소식입니다. 제주 서귀포시에서 집수리 지원사업 신청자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4월 15일까지 모집을 한다라고 하고요. 관련된 문의는 접수는 대정읍 도시재생 현장 지원센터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문의도 한것 해주시면 되고요. 지원 대상은 20년 이상 된 주택이라고 합니다. 주택 및 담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말씀드리죠. 도시재생 사업은 외곽만 이렇게 수리 정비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집수리 해주신다고 하니까 내부에 모두 이렇게 벽지도 바꿔주고 뭐 이렇게 하시는 걸로 이제 오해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우리 도시재생 사업에서는 여기 보시듯이 외부를 해주는데 광명에 아주 좋은 사례가 있죠. 그린 집수리 사업이라고 해서 이 국토부에서 진행하는 도시재생 사업에서는 외부밖에 못 해주니까 사실 현장에 가보면 주민분들이 아니 내부도 좀 해줘야지 라고 해서 이 사업들을 에너지 절감 차원, 탄소 중립, 환경과 관련된 그린 집수리 사업이라고 해서 요거와 연계된 사례가 경기도 1호 사례로서 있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경기도 광명시 도시재생지원센터 기초센터로 한번 문의해 보시면 이런 사례가 아주 있어요. 그래서 아주 좋은 사례이기 때문에 요걸 통해서 만족도도 높고 또 다양한 사업에 이쪽 도시재생 사업 분야도 성과를 낼 수 있고 그 그린 집수리 사업들도 연계낼 수 있어서 모두가 만족하는 사업으로서 좀 성과가 좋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광명시에서는 그 관련된 가이드북을 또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 가이드북을 한번 요청해 보시면 그 내용들이 잘 정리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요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소식은요. 남양주시 소식입니다. 남양주시 금곡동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에서 홍유마켓을 진행한다라고 하네요. 장소는 이석영 광장에서 진행한다라고 하고요. 4월 2일 토요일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진행한다고 합니다. 셀러 관련된 모집에 참여하실 분들은 위에 QR코드를 찍으시면 되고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이제 이런 포스터 관련돼서는 원본 포스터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 포스터는 제 블로그 페이지 도시문화 아카데미를 검색하거나 urbanbro 아니면 최강우를 검색하시면 제가 운영하는 블로그가 있어요. 거기에 제 영상과 함께 이 관련된 포스터를 여러분들이 조금 더 자세하게 볼 수 있도록 좀 안 보이는 글씨체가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 올려드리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은요. 서울시 동대문구 홍릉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에서 진행하는 홍릉 도시재생 크리에이터 모집 공고입니다. 3월 27일까지 모집을 한다라고 하고요. 활동 기간은 6월부터 3주, 6월 3주차까지 진행이 된다고 하네요. 약 3개월간 좀 진행이 된다라고 하고요. 여기는 보니까 에디터스, 골목 밀당, 마을 실험실 이렇게 세 개로 진행이 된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지역에 예전에는 뭐 기자단이라던가 서포터즈의 개념에서 이런 식으로 조금 분야를 상세하고 전문화하는 게 요즘에 좀 트렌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참고하시고 서울에서 특히나 이제 활동하시는 청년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이 도시재생 사업에 내가 어떤 부분에서 뭐 도시재생 분야도 여러 가지 분야가 있는데 창업 분야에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은 공간 활성화라던가 아니면 마을의 어떤 거버넌스나 이런 것들을 실행해서 지역 문제를 해결할 거에 대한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번 기회를 한번 잡아보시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번 한 주도 너무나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는 다음 주도 변함없이 돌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뿅!